마태복음 백오십삼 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세례자 요한이 죄악에서 돌이켜 회개하기를 외쳤으나 그를 정신병자처럼 취급하며 외면했던 유대인들, 그리고 이제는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께서 그들 곁으로 다가오셨건만 주님을 환대하기는커녕 어쭙잖은 율법주의의 잣대로 해코지하기 일쑤였던 이 세대의 사람들, 죄인의 비참한 처지와 다가올 처참한 운명을 슬퍼하고 두려워해도 모자랄 판국에 되지도 않는 선민사상에 찌들어서 저 스스로 우리는 의롭고 거룩한 백성이다 하며 으스대기 일쑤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세례자 요한과 예수는 튀어나온 모세에 불과했고, 그나마 공짜로 치유와 축귀의 기적을 일으키는 예수는 자선사업가나 쓸만한 랍비로서 환대했을 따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십 절과 같이 한탄하고 분노하실 수밖에 없었어요. 당신께서 기적과 은혜를 가장 많이 베푸신 동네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기는커녕 계속된 큰 호의를 마치 제 권리인 것 마냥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많은 권능을 베푸셨으나 회개하지 않은 동네가 어디입니까? 예수께서 직접적으로 언급하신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이 대표적인데, 대부분 갈릴리 호수 주변에 위치한 동네로서 유대 내에서도 그다지 주목받지 못하는 지역에 해당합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주로 가난하고 소외됐던 그 동네들을 다니시며 은혜를 베푸셨던 것이죠. 이 부분에서 염두에 둘 교훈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동네에 기적과 권능의 은혜를 베푸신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앞서 언급했다시피 저들이 받을 만한 자격과 권리를 갖췄기 때문인가요? 말도 안 되죠. 오히려 자격이나 권리가 전혀 없는데도 거저 기적과 권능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고 사는 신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영화 대사가 여기에 딱 들어맞죠. 받은 은혜가 당연한 권리인 줄로 여기는 작자들이 회개할 리가 있겠습니까? 또한 이 말씀은 은혜를 받아내는 것과 받은 은혜를 누리는 것이 마치 우리 신앙의 최종 목적이자 종착지인 것처럼 여기는 신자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메시지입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악과 잘못을 뉘우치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으로서 죄인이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 안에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게끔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값없이 은혜를 베푸신 이유와 목적이죠. 모든 하늘의 은혜와 신령한 은사가 그 목적을 향하는 까닭에 자기 자랑과 과시를 위해 은혜를 구하거나 당연한 권리인 것처럼 요구하는 짓은 적극적인 신앙이 아니라 지극히 불신앙적인 작태에 불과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사람이 아닌 마귀를 아비로 모신 오만방자한 작자들이나 가능한 짓이죠. 기억하십시다. 제 배만 위해 삼위 하나님과 그 은혜를 구하고 의인인 체하며 권리만 내세우는 자들이 받을 것은 심판밖에 없음을 명심하십시다.